2024년 2월 28일 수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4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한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7장 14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어제 본문에 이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을 공격했던 그들을 또 무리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비유로 말씀하시고, 또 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서 모으시고 이 비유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실까요? 14절인데요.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있는 무리들을 다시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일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나의 삶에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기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물론 매일매일 큐티 할 때도요, 말씀을 묵상할 때도 우리가 묵상을 하기 전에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성령님 나를 도와주셔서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기도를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모아놓고 다시 불러서 내가 하는 이 말을 깨닫기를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여러분, 어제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이 예루살렘에서 왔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장로의 정통을 지키지 않는 것을 가지고 공격을 해왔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장로들의 정통, 사람의 정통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더 근본적인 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지적했던 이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 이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뒷부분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이해를 하겠지만요. 하지만은 이들은 이 말씀이 무엇인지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이들 가운데에서는 더러운 음식, 더러운 손을 가지고 음식을 먹거나 또 부정한 음식, 여러분 베드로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하늘에서부터 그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은 이 짐승들, 동물들을 내려주지만은 베드로가 이 부정한 음식을 내가 전에도 먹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짐승들, 이 동물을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지만은 베드로는요, 이 전에 있었던 전통과 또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는, 부정한 짐승을 먹지 않는 것에 대해서 세 번이나 거절을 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정하다, 내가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부정하다 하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보면은요, 물론 우리가 이 나쁜 음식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더럽히고 우리의 몸을 망가뜨리는 그런 부정한 음식들이나 우리의 몸을 해롭게 하는 것들은 우리가 분명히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어떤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니죠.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 이것이 사람을 더럽힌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본문 뒷부분에 나오지만은 그것은 악이라는 것이에요. 사람을 더럽히는 이 악한 생각, 그러면서 12가지를 쭉 나열을 하죠. 즉 사람 안에 있는 나쁜 생각과 나쁜 이 마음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들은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이들을 무리가 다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성경은 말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리는 다 떠나가고 집으로 들어가실 때 제자들이 그 비유를 예수님께 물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셨어요. 깨닫지 못하느냐? 깨달음이 없느냐? 여러분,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무지하고 말씀을 읽어도 그냥 눈으로 아무런 돌이킴 없이 그렇게 말씀을 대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님의 조명하심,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 비유를 풀어서 말씀하세요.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라고 하셨어요. 마치 우리가 어떤 보통의 음식물을 먹을 때는 이 음식이 우리의 몸을 해롭게 하는 음식이 아닌 이상은 이 음식을 먹고 우리의 어떤 생리 형상이죠. 뒤로 나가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이 먹는 것을 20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하잖아요. 어떤 생리 형상을 우리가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는 생리 형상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것이 아니죠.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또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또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셔요. 여러분, 우리 같은 죄인이 우리 안에 있는 이 12가지이거든요. 이런 악한 생각, 혹시 내 안에 오늘 이 본문에서 나왔던 부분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나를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나를 더럽히고 이 악한 마음, 악한 생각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서 그 말씀을 붙들고 내 삶에서 주님이 증거되어지고 주님이 나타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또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